있는 거 같, 아니 있다. 뭐 잡은 거 같다.
아, 아까 나도 형이 얼룩게 힘쓰더라고.
뭐 있는 거 같은데? 뭐 있는 거 같은데? 내가 말했잖아. 있는 거 같다고.
와, 엄청 찌꺼네. 와.
야야야, 소라고 중요하지.
아, 송어 있어요? 소 있어요?
몰라? <laughs>
봐봐, 보자. 없다, 없다. 없는 것 같다.
없어?
와이, 꺼. 제가 보여줄게.
<laughs>
봐봐. <laughs> 보내, 보내요? 어떡해.
그 진짜 염은 창피하지.
오늘 하여튼 라면을 넣어.
넌 예멜라무
<laughs> 저 따라 던져줬어.
밤 그래 잡사.
<laughs> 잡으라고, 손만 보라고. <laughs> 아, 손만 보라고.
우리 엄마한테 까라 그래야지.
어. 어, 왜 찌꺼운 게 나오지, 여기서?
빰을 때려야서 보냈는데. 아, 진짜 너무 좋게 보냈다.
일르라고?
어.
엄마한테 일러.
아, 지금 엄마한테 일러 할아버지나 할머니한테 일러래.
<laughs> 그러니까. <laughs> 갑자기 슬퍼지는데.
아이,
<laughs>
내가 저 폭력으로 정가 들어가더라도 <laughs> 한 대 때려놓고 보냈건지.
무, 문어 폭행죄. 어, 뭐, 오긴 왔는데.
아, 그 얘기 안 돼.
어, 어, 치, 친다. 치는데?
그럼 던져놓고 올라탄 거 아니야?
아, 세상에.
아이, 꽁치요.
도망갔어요.
좀 더 크게 보이는데.
아.
여기로 도망갔어.
아, 더 온다.
야, 더 크다!
아유, 아우, 좋아.
<laughs>
나이스.
그 문어보단 컸어. 누나는 됐어. <laughs> 어? 아빠는 아니어도 누나는 됐다고. 어, 저거 뭐야? 쟤, 이거 뭐예요?
저걸로 큰 거.
이거 뭐예요?
숭어겠지.
이거 숭어예요? 코 이렇게, 이렇게 긴데?
아, 꽁치.
학고 요만한데?
아, 이거 조그만 거.
네. 아. 너한테 숭어란다. <laughs> 누굴 바보로 하나? <laughs> 어휴.
선장님 데리고 가기
아, 로또 에이씨 한다.
<laughs>
쫀득쫀득, 그렇지.
히트! 진짜로?
어, 크다, 크다.
어.
나도 전화 안 해.